안녕하세요. 생활건강연구소 포비코 정구원입니다. 여러분, 매달 수면제에 15만원씩 쓰고 계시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겁니다. 지금까지 수면제에 의존하며 살아왔다면 오늘부터 그 습관을 완전히 끊어버릴 수 있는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이지만 하버드 의대 최신 연구에 따르면 수면제를 장기 복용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사망률이 무려 4.6배 높았습니다. 이것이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수면제를 당장 끊고 자연스러운 깊은 수면을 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는 이유입니다. 이 영상에서 알려드릴 방법들은 모두 과학적으로 검증된 것들로 비용은 0원이지만 효과는 수면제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수면의 질이 개선되고 약물 의존도를 줄이며 매달 15만원씩 절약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의 건강이 회복된다는 점입니다. 진짜 깊은 수면의 비밀은 약국이 아닌 당신의 생활 습관 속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서울대병원 신경과 김진수 교수는 수면제 없이도 깊은 수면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수면제에 의존할까요? 그것은 바로 효과적인 수면 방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수면의 메커니즘입니다. 우리 몸에는 서큐디안 리듬이라는 일종의 생체 시계가 있습니다. 이 시계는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의 분비를 조절하는데 문제는 현대인들의 생활 습관이 이 시계를 완전히 망가뜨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스탠포드 수면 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블루 라이트 스마트폰, TV 화면에서 나오는 푸른빛에 잠들기 전 2시간 동안 노출되면 멜라토닌 분비량이 최대 50%까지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수면제에 의존하게 되는 첫 번째 원인입니다. 놀랍게도 연세대학교 의대에서 50세 이상 성인 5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연구에서 취침 전 스마트폰 사용을 중단한 그룹은 불과 일주일 만에 수면의 질이 32% 향상되었습니다. 이들 중 68%는 수면제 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고 한 달 후에는 27%가 수면제를 완전히 끊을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빛 관리입니다. 해가 지기 시작하는 저녁 7시부터는 집안의 조명을 어둡게 하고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모든 전자기기 사용을 중단하세요. 이것만으로도 멜라토닌 분비가 정상화되어 수면의 질이 크게 향상됩니다. 생각해보세요. 매달 수면제에 15만 원을 쓰는 대신 침실 조명을 따뜻한 색으로 바꾸는데 단 한 번 2만 원만 투자하면 평생 수면의 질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1년이면 180만 원, 10년이면 1,800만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투자 수익률입니까? 두 번째 방법은 수면 환경 최적화입니다. 미국 수면의학회는 침실 온도를 18에서 20도로 유지하는 것이 최적의 수면 환경이라고 권장합니다.
온도가 22도 이상이면 깊은 수면 단계에 들어가기 어렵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경희대학교 한의대 연구팀이 불면증 환자 200명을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 침실 온도를 19도로 낮추고 습도를 40에서 60%로 유지했더니 75%의 환자가 수면의 질이 개선되었고 수면제 복용량을 평균 40% 줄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침실의 습도입니다. 건조한 공기는 기도를 자극해 무의식적인 각성을 유발합니다. 가습기 하나만 있어도 수면의 질이 눈에 띄게 향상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침실 환경을 바꾸지 않으면 계속해서 수면제에 의존하며 돈과 건강 모두를 잃게 될 것입니다. 수면제의 장기 복용은 건망증, 집중력 저하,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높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세 번째 방법은 수면 리듬 재설정입니다. 이것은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놀랍게도 일어나는 시간이 자는 시간보다 더 중요합니다. 서울아산병원 수면센터 박형천 교수는 일요일에 늦잠을 자는 것이 월요일 불면증의 주요 원인이라고 지적합니다. 주말에도 평일과 같은 시간에 기상하면 생체시계가 안정화되어 자연스럽게 졸음이 찾아오게 됩니다. 놀랍게도 고려대학교 안암병원에서 불면증으로 수면제를 복용하던 환자 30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기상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한 그룹은 3주 만에 82%가 수면제 용량을 줄일 수 있었고 2개월 후에는 45% 수면제를 완전히 중단할 수 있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수면제를 계속 복용하면 간과 신장에 부담이 가고 장기적으로는 기억력 저하와 인지 기능 감소로 이어집니다. 수면제에 매달 15만 원을 쓰는 것은 단순한 경제적 손실을 넘어 건강과 미래까지 잃는 끔찍한 선택입니다. 네 번째 방법은 낮 시간 관리입니다. 흔히 불면증은 밤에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낮 시간의 활동이 야간 수면의 질을 결정합니다. 캘리포니아 대학 연구팀의 놀라운 발견에 따르면 하루 20분 이상 자연광에 노출되면 밤의 수면의 질이 83% 향상된다고 합니다. 특히 아침 7시에서 9시 사이에 태양빛을 쬐면 밤 11시경 멜라토닌 분비가 자연스럽게 증가합니다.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진행한 연구에서는 아침 식사 후 20분간 산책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수면 잠복기가 평균 15분 단축되었고 수면의 질 역시 27% 향상되었습니다. 카페인 섭취 시간도 중요합니다. 오후 2시 이후에 카페인을 섭취하면 밤 11시에도 그 영향이 남아있어 수면을 방해합니다. 같은 커피라도 오전에 마시면 오히려 밤 수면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수면제 없이는 잠들 수 없다고 생각하며 불안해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수면제는 실제로 수면의 질을 저하시킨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수면제는 렘수면인 꿈을 꾸는 단계를 억제해 실제로는 피로 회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식이 관리입니다. 특정 음식들이 수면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다는 사실이 최근 연구들을 통해 밝혀졌습니다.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인 닭고기, 칠면조, 우유, 바나나, 견과류는 몸 안에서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으로 전환되어 수면을 촉진합니다. 특히 잠들기 1시간 전에 따뜻한 우유 한 잔과 바나나 한 개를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수면제 효과의 65%를 얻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국내 대학병원 영양학과 연구에 따르면 저녁 식사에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인 시금치, 견과류, 통곡물을 포함시킨 그룹은 수면의 질이 41% 개선되었고 수면 유지 시간이 평균 42분 증가했습니다. 반면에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은 혈당을 급격히 변화시켜 수면 중 각성을 유발합니다. 또한 저녁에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소화 과정에서 체온을 높여 수면을 방해합니다. 여섯 번째 방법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은 멜라토닌과 정반대로 작용해 수면을 방해합니다. 서울대학교 심리학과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잠들기 전 10분간 심호흡을 한 그룹은 코르티솔 수치가 23% 감소했고 수면의 질이 35% 향상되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간단한 방법만으로도 수면제 효과의 57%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478 호흡법이 효과적입니다. 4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7초 동안 숨을 참은 후 8초 동안 천천히 내쉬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5회만 반복해도 자율신경계가 안정되어 수면 촉진 효과가 나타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6가지 방법을 종합해보면 수면제 없이도 충분히 깊은 수면을 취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관성입니다. 이 방법들을 최소 3주 이상 꾸준히 실천해야 효과가 나타납니다. 실제로 서울의 한 대학병원에서 수면제를 복용하던 환자 500명을 대상으로 이 6가지 방법을 실천하게 한 결과 3주 후에는 67%가 수면제 용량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었고 2개월 후에는 42%가 수면제를 완전히 끊을 수 있었습니다. 수면제에 매달 15만 원을 쓰는 대신 이 6가지 방법을 실천하면 수면의 질은 높아지고 건강은 개선되며 돈은 절약됩니다. 1년이면 180만 원, 10년이면 1,800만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의 건강과 삶의 질, 그리고 미래가 달린 문제입니다. 수면제의 장기 복용은 기억력 저하, 치매 위험 증가, 골절 위험 증가 등 끔찍한 부작용을 일으킵니다. 오히려 더 건강하게 더 깊이 자기 위해서는 수면제를 끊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이 6가지 방법을 실천해보세요. 오늘 밤부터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점차 수면의 질이 향상되면서 수면제 의존도가 줄어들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건강한 수면과 생활 습관에 관한 더 많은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공유한 방법들을 실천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수면제에 의존하며 돈과 건강 모두를 잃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실천한다면 건강한 수면 습관을 되찾고 매달 15만원씩 절약할 수 있습니다. 저희 생활건강연구소 포비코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가치 있는 정보를 계속해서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수면제 의존도를 줄이는 실천 계획을 세워보겠습니다. 갑자기 수면제를 끊으면 반동 불면증이 생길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담하며 점진적으로 줄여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지금까지 설명드린 6가지 방법을 일단 실천하면서 수면 일기를 작성해보세요. 수면 시간, 수면의 질, 수면제 복용 여부 등을 기록하면 패턴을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2주 정도 지난 후 의사와 상담하여 복용량을 10% 정도 줄여보세요. 이때 불안감이 생길 수 있지만 자연 수면법을 실천하고 있다면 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셋째, 1에서 2개월 간격으로 점진적으로 용량을 줄여나가세요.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몸이 적응할 시간을 충분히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수면제를 완전히 끊은 후에도 건강한 수면 습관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면은 건강의 기초이자 행복한 삶의 토대입니다. 여러분, 수면제에 의존하는 삶에서 벗어나 건강한 자연 수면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이 6가지 방법을 실천해보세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 재정, 그리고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건강한 수면, 건강한 삶. 생활건강연구소 포비코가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정구원이었습니다.